이천이 년 화학상은 누구 줘야지?
스위스 쪽에 엔엠알인가 개발해서 고분자 구조 알아냈다던데?
그게 어떻게 됐노? 버그 아님?
Go go.
Go go. 근데 이걸로 부족해.
얘네 둘은 어떤?
이번엔 고분자 특집임 크크.
안녕하세요.
노벨상
입니다. 와, 벌써?
고분자
그럼 나는?
누군데 니가?
내가 엠에이엘디아이티오에프 분석법 개발함.
네, 다음 대졸 회사.
노벨상 허컥 명예박사 드리겠습니다.
고치영 크크 교수 좀.
임원하실?
그건 좀 부담스러운데.
부장. 소장하셈.
그게 작을 소자가 아닐 텐데. 짜잔, 알츠하이머 진단기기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누가 미검증 이론의 상준 상신이지?
물리학 우주상수가 얼마라고?
십에 구십삼 승 정도? 근데 왜?
구십삼 승 같은 소리 하네 크크크. 존나 틀렸다. 내가 직접 관측해봤는데 십에 마이너스 이십구 승임.
그래서?
뭘 그래서야 오차가 정신 나갔는데 지가 아인슈타인인지 아는 듯 크크.
그럼 네가 틀렸겠지. 누구 마냥 눈빛줄 관측한 듯.
물리학 역사상 최악의 예측.
안 그래도 상대성 이론이랑 양자역학이랑 합치는데 머리 아픈데 왜 지랄임? 천문학에서 물리 다 빼기 전에 닥치고 있어라.
킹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물리짱 나한텐 관심도 없는걸.
와, 와.
야, 미국아 이것 봐라.
푸킥 셔틀
아닌데 P시나 인공위성이라고 니네 머리 위에 떠다닐 거임 수고.
뭐?
영공보다 위에 있으면 그게 침범이냐? 여기에 핵 실으면 짜잔 아이씨비엠 완성.
멍멍.
지구는 푸르다.
어이 게려나. America get world number one.
Soviet Union get world number one.
Uzer ist wirklich wunderbar.
違うよ。やっぱりアメリカの兄貴がかっこいいじゃん。
뭐하냐 니네 진짜 다 뒤지고 싶냐? 아 씨발 이 방에서 평화적 목적 이외에 우주 이용 금지.
휘숭빠슝 박살나라 위성위성.
형, 우주는 평화적으로 이용하자며?
아 크크크크크 당연히 평화적으로 이용하지. 우리 거 인공위성 렉 걸려가지고 부수고 다시 쏠려고 크크.
어허, 역시 형이야. 조는 멋있어. 우리도 이제 미사일 제한도 풀리고 위쪽 나사 빠진 애들이 자꾸 못 쏜다고 난리고. 미국 형, 혹시 우리도 인공위성 미사일로 부시...
지금 누가 우주 쓰레기 소리를 내었어? 누가 우주 쓰레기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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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제 우주 쓰레기 경검해야 하기 때문에 국제법 제정하겠음. 말 안 들으면 이젠 샷건임 그렇게 아셈.
좋다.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떠한 것과 상호작용하지 않는 박스에 들어가 있는데요. 그럼 이 사람의 성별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정답은 남자면서 여자입니다. 우리가 상자를 열어서 관측하는 순간 이 사람의 성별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는 가장 근본적인 양자 현상으로 quantum superposition 양자중첩이라고 합니다. 주변에서 비슷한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유에스비를 인식시킬 때 방향이 계속 맞지 않지만 직접 플러그의 방향을 확인하면 바로 되는 것, 이를 유에스비의 양자역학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양자전기역학의 기틀을 확립한 천구백육십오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리처드 파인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자역학을 이해하는 사람은 나를 포함해서 아무도 없다. 하지만 한국의 그는 조금 이해했을지도.
이그노벨상, 황당무계하고 웃긴 연구에 수여하는 상이다. 생각보다 꽤 체계적인데 추천도 받고 실질적인 심사도 한다. 자기 자신 스스로 후보자 추천이 가능한데 이러거나 저러거나 어쨌든 등신 같아야 하는 게 포인트이다. 수상자로 선정되면 진짜 하버드에서 연락 온다. 오늘은 천구백구십 년대 대표적인 이그노벨상 수상자와 연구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자. 천구백구십이 년 의학상, 시세이도 연구센터, 발냄새 화합물 규명. 발냄새가 난다고 생각드는 사람은 발냄새 나는 거임 크크. 천구백구십삼 년 문학상, 지유에스티오 조사팀, 구백칠십이 명의 공동저자. 천구백구십삼 년 의학상, 제임스 놀란, 토마스 스틸웰, 존 샌드 주니어. 바지 지퍼에 야추가 찡겼을 때 처치법 연구. 이 방법을 사용하면 바지가 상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게 중요한 건가? 천구백구십오 년 문학상, 제임스 스타링 and 다비드 부시. 응꼬에서 나온 물건들 조사. 이외에도 야구공, 맥주잔, 소의 뿔, 손전등, 전구 등이 있다. 천구백구십육 년 공중보건상, 앨런 클라이스트, 하롤드 무어. 조금 순화해서 리얼돌이지 논문에는 적나라하게 돌이라고 적혀있다. 천구백구십육 년 기술로 어떻게 만든 건지 아찔하다. 천구백구십칠 년 평화상, 해롤드 힐맨. 사형하는 방법에 따른 고통연구. 플러스가 높으면 고통스러운 방법이라고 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통신상, 외국의 김리영 팀장님이다. 팩스 시절엔 팩스로 스팸을 굽고 인터넷이 떠오르자마자 메일로 스팸을 구워버린다. 천구백구십팔 년 통계학상, 제럴드 베인 and 캐리 시모노스키. 키와 발 그리고 야추와의 상관관계 연구. 연구 결과 일도 상관없다면서 지들은 신발 존나 큰 거 신고.
이 새끼 뭐야?
천구백구십구 년 평화상, 찰 포리 and 미셸 왕. 풋 페달 작동식 화염방사기 개발.
세상을 불태울 준비는 되었나?
차량 강탈범에게 지옥을. 천구백구십구 년 헬스케어상, 조지 블란스키 and 샬롯 블란스키. 원심력을 이용한 출산기기 개발. 이론상 칠 지의 중력 가속도가 걸린다.
사실 천문학은 낭만한 툴이 아닙니다. 때문에 선생님들께 천문학이 실생활에서 중요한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최근 이런 영상들을 올렸지만 사실 천문학은 쉬운 학문입니다. 이 영상 안에 설명할 수 있는 정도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주에 존재하는 물질의 구십구 퍼센트는 플라즈마 상태입니다. 즉, 이것을 알면 우주를 설명할 수 있는 거죠. 플라즈마는 이온화된 기체를 말합니다. 전자기장에 쉽게 반응하고 유체이기 때문에 집단적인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 자기유체역학이라는 개놈이 태어납니다. 또한 플라즈마는 입자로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당연히 구독자 선생님들이 섭섭해하실 거답니다.
음, 그만이야.
우주에서는 다양한 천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환경에 따라서 플라즈마의 속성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입자들의 온도가 너무 높아져서 속도가 빨라지면 상대론적 플라즈마가, 밀도가 높은 곳에서는 양자 플라즈마가 형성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대부분 양자역학을 이해해서 무난한 내용이라고 생각되네요.
제사용 로켓으로 우주개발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준 개쩌는 우리 형.
을 이용하여 관측 필드 망친 진.
을 해결해주는 존나 멋진 우리 형.
을 망치는 친놈.
을 우주망원경으로 보상하는 개쿨한 우리 형.
을 또 망쳐버리는 사이코패스.
뭐야 이건?
을 살리는 귀여운 우리 형.
을 가격 인상으로 후려치는 파리 같은 끼.
을 사실 존나 싼 편이었던 전통시장 할매 국밥 같은 우리 형.
이 집 해장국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국물도 뻑뻑하고 고기도 꽤 많이 들었어.
은 너무, 너무 등신 같아서 알 수 없는 우리 형 새끼.
화성 갈 거니까. <laughs>
나는 대학원생 겸 시간 강사. 자자, 오늘은 개꿀잼 물리시험 치는 날이다. 반장 휴대폰 거더라.
この世に摩擦がなければどうなるか記述せよ。
이 세상에 마찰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서술하시오.
음.
답은 삼.
뭐지?
두뇌 풀가동.
뭐야 이건?
집에 가서 배인하고 싶다.
선생님 답 삼이죠? 맞죠?
아닌데?
그럼 뭐예요?
마찰이 없으면 연필 끝이 미끄러지겠지? 그렇다면 연필 가루도 안 생기니 글씨도 못 쓴 크크. 닦아라 답은 백지다.
캬, 마사카 팔토시 센세.
왜 내가 틀렸냐 크크크.
어, 나 서준이 엄마인데 어케 답이 백지냐?
어?
노벨상은 모르겠고 교육청에 민원 넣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교수님, 저 졸업 언제 시켜주시나요?
뭐지?
히히, 죄송. 뭔가 불안한데. 교수님, 제가 듣습니다. 이제 핫산투로 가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아!
교수님, 저 이제 학비가 없는데 장학금 심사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안됨 크크크.
알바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졸업시켜주시면 안 됩니까? 저 이러다가 이혼 당합니다.
스쿨보이 난 논문이 구체적인 게 좋아.
지금은 지금 이 교수. 아, 그렇습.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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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도쿄야.
응?
너네 언제까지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족구린 우주론만 믿고 있을 거임? 그거 거의 이천 년 전 이론인데. 솔직히 텔레스 형도 피라미드 지을 때 나온 이론은 안 믿을 듯 크크.
그래서?
일단 내 생각엔 코페르니쿠스 이론이 기본인 것 같음. 그 형 박사임 크크.
근데 그거 금사.
아, 모르겠고 거기서도 틀린 게 있음. 일단 우주의 중심은 우리가 아님. 왜냐하면 우주는 무한히 넓거든. 그래서 별들은 태양 같은 거고 그 주위를 지구 같은 게 돌고 있음. 우주는 지구와 똑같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운동 법칙 또한 동일함. 그리고 아다리가 잘 맞으면 거기서도 우리 같은 생명체가 살 수 있음.
존나 신박하긴 하네. 그래서 근거는?
철학.
이 새끼 뭐야?
모든 것은 다 철학에서 나옴.
걍 죽어라 이단.
혀를 관통당하고 입천장 뚫려서 죽음. 그리고 시체는 거꾸로 매달아서 불태워서 전시함.
지, 지구는 그래도 돌던가?
한국에 있는 약 삼백 개 대학교 중에 단 일곱 개만이 천문학 과정을 운영하고 있다. 본인이 천문학과를 희망한다면 연불처럼 외워지는 서연고서성 한준경예시 건도공국승 세당광명상 간서삼인가경 대신 서연경 세경충충을 기억하자. 각 학교별 특징을 알아보자. 서울대학교 물리천문학부 이론천문학이 강세이며 특히 우주론과 은하를 전공한 교수님이 많다. 출신 인물로는 필즈상의 허준희 교수님이 있다. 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 관측천문학이 강세며 최근엔 인공위성 설계 쪽도 강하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지웅배 박사님이 본교 출신이다. 경희대학교 우주과학과 특이하게 우주과학이 강세, 즉 태양을 연구하는 교수님이 많다. 출신 인물은 알쓸신잡의 한국천문연구원 심채경 박사님이 있다. 세종대학교 물리천문학과 이론천문학의 우주론과 관측천문학이 융합한 형태이다. 천문학과로 인서울할 수 있는 마지막 대학이다. 경북대학교 지구시스템과학부 이론천문학 강세, 전공 특성상 기상학으로 든든한 편, 경상도 유일의 천문학과이다. 충남대학교 천문우주과학과 이론천문학이 강하며 시뮬레이션으로 연구하는 교수님이 많이 있다. 박근혜가 본 학과 출신이다. 아, 그 박근혜 아니다 제발. 충북대학교 천문우주학과 심플하게 관측천문학 강세이며 관측기기도 잘한다. 천문학과를 전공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며 저렴한 등록금에 높은 장학생 비율이 특징이다.
안녕하세요.
화성에서도 트위터를 하고 싶은 그. 하지만 기지국을 설치하긴 너무 비싸다.
어이, 인공위성 통신 갈 거니까.
근데 무대포로 하기엔 너무 멀다.
괜찮아. 실험체가 있잖여.
다만 정지궤도의 위성통신은 지연시간이 너무 길다.
안 고도 나침띠? <laughs>
적어도는 coverage가 작아 글로벌 통신이 힘들걸.
어이, 물량 맞죠? 봐라.
그렇게 많이 올리면 로켓.
제사요?
하지만 정확한 타깃에 착륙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럼 착륙하는 땅을 움직여야지. 이걸 다 해주는 회사가 없는데 나사 엔지니어 데려와서 만들면 그만이야. 화성 갈 거니까? <laughs>
요즘에 유행하는 게임 중에 팰월드라고 있다.
근데 이 게임 대학원생에겐 조금 위험하다. 여기선 펠이라는 몬스터를 잡아 노예로 부릴 수 있는데 묘하게 익숙한 맛이 난다. 또 노예들이 전공을 가지고 있고 이게 수준에 따라 학사, 석사, 박사로 나뉘는 것도 일터 근처에 누더기 같은 거 깔고 자는 것도 비슷하다. 근데 얘네들은 일 잘하면 업그레이드 해준다던데 현실에선 일 잘하면 일이 더 생긴다. 그래도 게임처럼 다른 생물이랑 교배하라는 미친 짓은 안 시키는데 가끔 지가 직접 교배하려고 하고는 빈사 상태까지 패는 건 게임 속 펠이 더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한다.
학위복에 파이핑이라고 불리는 무늬가 없고 후드 또한 입지 않는다. 학사모를 쓰며 장식인 술이 흰색이다. 파이핑이 두 줄이며 보통 이공계는 노란색 후드를 입는다. 석사모는 술이 은색이다. 파이핑은 세 줄이며 전공에 따라 여러 가지 색깔의 후드를 입게 된다. 박사 학위를 취득하면 박사 먹시발.
죄송합니다.
야이 밥들아, 내가 빛보다 빠른 입자 발견함. 만약 입자의 속도가 광속보다 빠르다고 가정하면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분모가 허수로 나오는데 에너지는 실수값이므로 질량이 허수가 되면 이론적으로 광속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음요.
이 새끼 수학을 처하고 있네.
물리학자라는 놈이 수학을 처하고 있네. 그리고 애초에 타이니 형이 광속 불변의 법칙 기반으로 만든 이론인데 초광속이 왜 나옴?
그래 잘한다 얘들아. 크크크.
그건 질량이 실수일 때 그런 거 아님. 니들 전자기학이나 파동 서술할 땐 허수 게 쓰면서 왜 이제 와서 나한테만 지랄임. 수식상 얘는 무조건 광속보다 빠를 수밖에 없음.
빠 빨려나.
그게 맞으면 물리학에서 중요한 인과율이.
그래서 이제부터 얘 이름은 타키온이고 논문도 한 개 쓴다. 말리지 마라.
유사과학하는 배신자 수학자 새끼.
유사과학하는 배신자 수학자 새끼.
헉, 꿈.
와, 꿈.
병신들아 뭐해?
디레기형.
디레기형.
응응.
방금 질량이 허수니 뭐니 악몽꿈 크크.
그나저나 얘들아 내가 재밌는 거 가지고 옴. 불멍 때리고 있는데 심심해서 상대성 이론이랑 양자역학이랑 합쳐봄. 걍 나 쉬운 킥 행렬로 방정식 나타내면 됨. 근데 에너지가 음수로 나옴.
그럼 형이 틀린 거 아님?
절대, 수, 학, 해. 내 생각엔 음수인 에너지 상태가 존재하는 듯 진공에선 이 상태의 전자가 가득 차있는 거임 크크.
아니 그니깐 그게 증명.
근데 여기에 빈 공간이 생기면 우리한테는 전자와 성질이 반대인 입자처럼 보이는 거지. Got it.
뭐 반물질 같은 유사과학 얘김?
이름은 포지트론 어땀?
씨발. 이런 기형! 똥인지 된장인지 꼭 처먹어 봐야만 아는 인간이니까.
병신들아, 디레기 형 까지 마라.
사실 디렉이 형은 물리만 아는 개다입니다. 동료들은 한 시간에 한마디 하는 것을 일디렉이라 정했죠. 코펜하겐 파티에서
여자의 얼굴이 가장 아름다워 보이는 최적의 거리 구함 크크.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주름이나 모공이 잘 보여서 별로고 거리가 무한대면 여자 얼굴이 보이지 않음.
라고 디렉이 말하자
크크크 여자 얼굴 가까이 본 적 있음?
라고 가모프가 꼽을 줍니다. 디렉이 결혼했다는 걸 몰랐던 친구가 디렉의 집을 방문했을 때 부인을 보고 놀라자
아이분은 위그너의 여동생임?
이라고 대답함. 그리고 연애할 땐 질문에 표형식으로만 대답했습니다. 신혼여행 갔다 와서 생애 첫 연애 편지를 썼죠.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 일본으로 가는 배 안에서
왜 작업 걸면서 춤추고 있음?
괜찮은 여자들이 곁에 있을 땐 즐겁거든.
그러자
음, 여자들이 괜찮은지 어떻게 미리 아는 거임?
라고 의문을 표합니다.
일 년 안에 세상을 바꿔보겠습니다. 실패하면 구독자 전원에게 노벨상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세상을 바꿀 방법은 논문.
야, 타이나 헛짓거리 하지 말고 일이나 처해라. 무명 사무원다리가 박사도 아닌데 나대네.
삼월 십팔일 발견법의 관점에서 본 빛의 생성과 변환 광전효과 발표. 오월 일일 열의 분자운동론에 따른 정지 유체 속 입자의 운동 브라운 운동 논문. 유월 삼십일 움직이는 물체의 전기역학 특수상대성 이론 기본 원리 발표. 칠월 이십일 박사학위 논문 출판.
이제 나도 고급 노예다 이 말이야.
구월 이십칠일 물체의 관성이 에너지 함량에 따라 달라지는가? 질량 에너지 등가 법칙, 즉 이는 엠씨 제곱 더해서 약 스무 개 이상의 열역학 논문.
오, 타이니 형 믿고 있었다고.
요, 요, 씨, 형 말고 교수라고 불러라.
본인 방금 악마 되는 상상함 크크.
뭔 개소림.
만약 우주의 모든 입자들의 위치와 운동량을 알고 있는 존재가 있으면 뉴턴의 법칙 쓰면 과거, 현재를 포함해서 미래 예언까지 쌉 가능함.
개소리 크크크 너무 상식 바뀌지 않음.
신들아 if 모름 영어 안 배움 나보다 숨을 못하면 다무쌤. 그리고 솔직히 반방
가는 소리 하네. 내가 만든 엔트로피 생각하면 현재를 알아도 과거를 절대 재구성 못함.
네가 틀릴 가능성은?
적어도 우리 우주에서는 없음.
야, 그래도 우리 우주를 다 관측해.
시, 신발 아니 악마는 죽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슈뢰딩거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고양이로 막타 크크크.
처형되었습니다.
엄.
물리러들아, 지금 기체의 입자들에 대해서 분포식을 하나 만들고 있는데 지리는 뇌내망상 하나 떠오름. 어떤 방에 A와 B라는 기체가 섞여 있음. 가운데에는 벽이 있는데 입자 하나 정도 통과할 수 있는 문이 있음. 어떤 악마가 문으로 다가오는 입자를 보고는 A는 왼쪽으로, B는 오른쪽으로 문을 열고 닫으면서 분류하는 거임. 시간이 지나면 A와 B로 나뉘고 이 악마가 직접 입자에 영향을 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 엔트로피는 낮아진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님.
아니다 이 악마야. 고립계에서 왜 악마는 쌩깜. 분류를 하려면 입자들과 악마가 정보를 교환해야 하고 이는 엔트로피를 높게 만들 거임.
근데 정보의 교환 자체는 엔트로피에 영향을 못 주는뎁쇼.
크크크 신.
킹치만 정보를 지울 때는 열이 발생한다고 크크.
맥형. 또 악마 죽이려고 만든 거임.
구스야, 네 인플레이션 우주론은 아무리 봐도 사짜임. 아니라면 내 오단논법을 반박해보셈. 팽창하는 우주는 고립계임. 그런 계에선 시간이 지나면 엔트로피 증가. 그럼 반대로 초기 우주는 지금보다 엔트로피가 낮음. 에보법까지 적용하면 초고밀도임. 확률상 이게 가능하다고 보는 거임?
몰라, 가능할걸. 크크크.
몇 퍼 정도?
한 구십.
구, 라 같은 소리 안에 일분의 십의 십의 백이십삼 제곱의 제곱인데.
그 계산이 맞다고 생각함. 크크크.
어, 열역학 제이 법칙이 틀렸다고? 무한동력이 존재한다고? 나라! 그리고 빅뱅 이론 안 맞는다고 너무 어거지로 급팽창 이지람. 암튼 짐바브웨 우주론은 망한.
초끈 이론, 양자역학.
뭐지?
다중우주?
다중우주가 진짜 있냐고.
양자 경관 우주론 선에서 컷! 꼴 뒤 펠로저 집에 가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내가 아무리 생각해봤는데 에테르를 왜 가정함? 유사과학 사이비임? 그냥 atom이라고 하는 기본 입자가 있으면 진짜 쉽게 다 맞아 떨어짐.
인정 인정 십 인정 대머리토스 형 말이 맞음. 뭔가 실험에서도 화합물의 질량 간의 정수비 같은 게 보임. 기본 입자가 진짜 있는 듯.
야야야, 너 뭐임?
예, 과학교사인데요.
돌덩이는 나가고 이 석사님이 다시 실험해봤는데 미립자가 튀어나옴. 이게 양전하 바다에 전자들이 떠다니는 건포도 푸딩 모델임.
센세.
응응.
예, 중앙에 질량이 몰려있는뎁쇼. 푸딩 이거 맞음요.
센세. 예, 스펙트럼이 불연속적인데요? 뭔가 특정 궤도를 도는 듯.
형 크크크크크크크크. 나락도 락이고 전자도 양자다. 오케이.
저게 뭐요?
빛은 아무리 봐도 입자임. 암튼 양자역학 싫어싫어.
형 그러면서 왜 나 트레이닝 시켜줌? 덕분에 양자역학 기틀 만들 수 있었던 듯 히.
교수님 마냥 이상한 질문으로 이미지 트레이닝 시켜줌.
싫어싫어.
아니 형들, 빛이 입자성이랑 파동성 둘 다 보인다고? 혹시 그거 모든 입자들이 전부
물질파 이론의 아이디어 제시해줌.
싫어싫어.
형 그래도 고전역학으로 설명할 수 있음. 너무 걱정 마세요.
오, 틀딱 형들 핵열역학 푸니깐 이런 거 나옴 크크크.
그 상보성의 원리 마음에 안 들어서 불확정성 원리 만듦.
싫어싫어. 그냥 가만히.
하여간 요즘 천구백 년생 C세대는 쯧쯧. 형 내가 고전역학으로 양자역학 조져볼게 크크. 걱정 마셈.
그래서 만들어진 게 슈뢰딩거 방정식.
싫어싫어. 제발 가만히.
타이니 형? 양자역학? 상대성 이론?
두 개 합쳐서 디랙 방정식 만들어짐.
말 새끼들아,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네가 만든 양자역학이다 아깡보.
솔직히 양자역학의 코펜하겐 해석 다 필요 없고 일단 논항만임. 내 생각엔 우리 세계는 관측함으로써 서로 다른 세계로 분리되는 거임. 즉 고양이가 살아있는 세계도 죽어있는 세계도 전부 실존한다 이 말이야. 내 박사 졸업 논문에서 간지나게 다세계 해석이라고 명명하겠음. 준비됐어 휠?
물론이지 휴. 에버랜드인지 에버렛인지 이거 논문 누가 씀?
오 보아형 크크나임 꽤 잘 쓴 거 같지?
무슨 어벤져스 인상 깊게 보고 만든 해석임?
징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휠.
어, 응음. 미안 휴, 네가 좀 틀린 듯.
개새끼들 이제 물리학 안 한다.
병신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네가 물리학 안 하면 뭐 할 수 있는데?
핵 만들어서 다 없애버릴라고.
어? 예?
엄.
말도 안 된다고. 야, 이 호로놈의 새끼들아. 니들은 생명체 없으니깐 이런 것도 못하지? 마미가 에너지도 주는데 좀 열심히 해봐라.
호랭아, 에이치 투오 같은 소리 하네. 까세.
황산비, 탈수작용 발생. 근데 지구가 그걸 넣게.
형 위험한 dihydrogen monoxide라니. 천연가스가 더 좋지 않음.
메탄비에 취한다. 불 붙으면 폭발.
뭐 씨.
암모니아비, 히히 오줌 발사.
개간지인걸? 기다려라, 나도 따라간다.
그렇게 지구는 메틸 황산 암모늄 비가 내리는 행성이 된다.
와, 천문학과 기대된다. 크크크. 이런 것들 배울 수 있겠지.
물리학 정상화 해줬잖아.
아 씨발. 오늘 안드로메다 관측한다. 크크크. 메다형 다 뒤졌음. 크크크.
날씨도 정상화 해줬잖아.
구름 때문에 오늘 봐줬다. 후 씨발. 별 보면서 연구 한번 해볼까? 아 노벨상 한번 가볼까?
노예도 정상화 해줬잖아.
아 아나사를 갈까? 한국에 있으려면 케이아사나 가시도 개안지 크크크.
좋다.
나 계약직임. 씨발.
낭만 충만하잖아 한잔해. 우리가 커신을 보거나 흉가를 가게 된다면 천문학자나 물리학자를 불러보자. 보통 커신의 심령 에너지는 자기장이랑 관련이 있다. 또한 자기장은 맥스웰 방정식에 따라 전기장과 같이 이동하며 이를 전자기 파동이라고 부른다. 때문에 이엠에프 측정기, 이브이피 녹음기 등 전자기기에 반응하는 것이다. 천문학자는 헬름홀츠 코일이라는 자기장 기기를 만들 수 있는데 이 기기는 두 코일 사이를 일정한 자기장으로 형성할 수 있다. 이 코일들을 삼축으로 구성하여 외부의 자기장에 대해서 상쇄하는 형태로 코일을 작동하게 만든다면 내부 자기장은 영에 수렴하게 된다. 즉, 자기장과 관련된 커신 에너지를 헬름홀츠 코일을 이용하게 된다면 영으로 만들 수 있고 이는 커신을 퇴마시킬 수 있는 기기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다.
형 거신은 전자기파가 실체가 아닐 텐데.
만말인 게 자석을 헬름홀츠에 넣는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다만 우리는 실체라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실체 이꼬르 물질이고 힉스에 의해서 질량을 가지고 있을 거다. 오동작을 일으킬 만큼 귀기도 발산하며 보일락 말락아 일락 희박한 무엇이 거신이라는 것이다.
아, 말 보인다.
이 세 가지를 충족하는 것이 바로 플라스마이다. 즉 거신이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플라즈마라는 뜻이 된다. 플라즈마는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들고 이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들고 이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들고 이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들고 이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들고 같이 정상화되면서 유체역학도 적용해야 하는데 개 같은 거 플러스 개 같은 거는 개 같은 게 된다. 천재들이 있는 케이스타에서도 핵융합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용화는 많이 남은 상황인데 차이를 가진 플라즈마 거신의 등장은 핵융합계의 엘케이 구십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신을 발견하거나 흉가를 가게 된다면 물리학자나 천문학자를 꼭 데려가자.
타이니 형 올만인데 크크.
올만 같은 소리 하네. 닐보야, 양자역학 같은 걸로 애들 선동 좀 그만해라.
아니 그게 왜 선동임?
세상이 가차다 이 하는데 그게 선동이 아니고 뭐임.
그렇다고 해도 그거 반박할 증거는 있고.
솔직히 실험의 정확성만 높이면 가차 논파 가능임. 여기서 에스 원 슬릿이 고정돼 있고 입자가 통과하면서 B로 가면 작반에 따라서 에스 원이 밑으로 튀는 거임. 즉 운동량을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뒤에서 간섭무늬 찍히는 거 보고 위치까지 특정함. 이거면 불백 뭐시기 그거 논.
고정을 어떻게 시킴? 불확정성 원리를 에스 원에는 적용 안 시킴?
아니 그게 애초에 맞는.
에스 원을 완전히 고정했다고 가정하면 위치가 부정확해지고 위치를 정확히 측정하면 고정이 안 되는데
애초에 불확정성 원리를 숭배하는 불숭이를 왜 이기냐.
직관적으로 받아들이셈. 그럼 쉬움 크크.
하 씨발.